네, 한번 녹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만든 썸네일은 뭐 제가 잡은 틀은 게임 썸네일인데, 게임 썸네일, 뭐 이게 꼭 게임은 아니어도 되지만 게임이라고 한번 가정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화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가 이렇게 있고, 여기 뭐 자기 사진 같은 걸 넣어도 되겠죠. 자기 사진 같은 거를 넣어도 되고, 유튜브, 저는 여기에 유튜브 사용자 이름을 넣고, 여기에는 대주제, 여기에는 소주제, 이렇게 세 줄을 지원하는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어, 조금 검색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보면 제가 그 댓글에 여기 유알엘을 알켜, 가르쳐 드릴 건데, 이 친구를 누르시면 여기 게임 가이드 세줄 노 배경화면 얘가 있습니다. 얘를 다운받으시거나 아니면 완성본, 완성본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올려놨는데, 어, 한번 두 개를 한번 켜 볼게요. 완성본, 완성본은 제가 만드는 걸, 노 배경화면은 아무것도 없는 거, 그냥 글씨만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완성본을 올려놓은 건 참고하시라고 올려놓고, 노 배경화면 받으신 다음에 이걸로 수정하시면 됩니다. 먼저 게임이라고 가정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게임 그거를 배경화면 하나 받아놨는데, 여러분이 게임하시면 게임 화면을 캡처하시고, 게임 화면을 캡처하시고 그거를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붙여넣기 해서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시고, 이, 이거 보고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시고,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시고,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십니다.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하면 글씨가 잘 안 보이니까 블러를 좀 줘볼게요. 흐리게 효과를 한번 줘보시고, 저는 한 흐리게를 좀 최대한 줄게요. 왜냐면 이게 배경화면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배경화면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이 글씨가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하고 로랄못 롤천지로 가볼게요. 이거 그라데이션은 제가 초록색, 노란색, 검은색 이렇게 세 가지를 줬는데, 그라데이션은 여기서 보시면 얘를 하고 텍스트 옵션, 텍스트를 보면 그라데이션 이거 여기는 초록색, 하얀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자기가 적당하게 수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그대로 갈게요. 로랄못에 이번에는 isReal guide라고 한번 예를 들어서 하면 isReal guide, is guide. 원래 이거 좀 늘리면서 isReal 치면 늘리고 뭐 isReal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냥 is로 할게요. is 어 말도 안 되는 역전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소제목이 있고 is 협곡 is 가이드, 뭐 이거는 뭐 자기가 제목 정하시고 이렇게 지금 크기가 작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늘리시면 되고, 그건 뭐 자기가 조정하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에다가 게임 캐릭터를 하나 가져오시면 되겠죠. 게임 캐릭터는 그냥 여기다가 구글에서 그냥 자기 자기가 생각하는 게임의 no background라고 치시면 대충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보면 no background는 뭘 가져와야 되냐면 이렇게 여기 격자무늬라 그래야 되나요? 이걸? 지금은 화질이 뭐 엄청 좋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흰색이 아니라 바둑판 무늬로 이렇게 있는 것들을 가져와야 돼요. No background 바둑판으로 되어 있는 거, 그런 거는 하나 가져오셔서 복사하시고 여기 붙여넣기 합니다. 붙여 이 no background가 아니네요. 이게 얘는 no background인가? 어, 얘가 no background네요. 얘를 다시 열면 이거는 바둑판인데 배경화면이 없죠. 그럼 얘를 가져와서 여기 붙여넣기 하시고 얘를 조금 깔끔하게 해볼게요. 너무 커서 지금 화면이 끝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시고 얘를 뒤로 보내고 배경화면을 최종으로 뒤로 보낸 다음에 얘를 크기를 적당히 해서 위치를 맞춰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로랄몰의 이즈를 가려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딱 봐도 아, 이 친구가 이즈리얼 동영상을 뽑았구나 라는 걸 좀 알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save as png 저장하시고 봐보시면 나왔죠. 제가 방금 변경한 대로 로랄몰의 이즈 가이드 말도 안 되는 역전하고 이즈 친구가 딱 여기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러분들이 변경할 부분은 뭔지 아시겠죠? 이걸 받으시고 여기 이거 변경하시고 이거 변경하시고 이거 변경하시고 이 세 줄 변경하시고 게임 캐릭터 지우셔서 자기가 하는 게임 캐릭터를 여기 넣어주다든지 아니면 자기 사진을 넣어준다든지 하면 되겠죠. 이 뒷배경은 적당하게 적당하게 자기 게임 넣어주시고 블러를 조금 조정해서 글씨가 잘 보이도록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